오늘은 대선의 날. 아침 일찍 출근 전에 투표를 하고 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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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저씨, 빨리 가주세요. 롯데리아 갈 걸. 햄버거 먹을 걸. 아, 언니 <clears throat> 진짜 오래 걸렸다. 도착. 아, 짜증나. 유심사 다신 안 한다. 날씨 너무 좋아. 그니까. 되게 무슨 정글 같아. 응. 응. 응?
그렇고.
Ah, you cannot find at the Google Map that one.
음, yeah.
That's why what's that's why you pin this one.
Yeah, yeah, yeah.
This is the this is uh you mean this is the nearest one to the La Casa.
Cause, 아, cause on 이거 뭐지 이거? 이 어플 이걸 뭐라 하지? 아, on Google Grab?
그래.
어쩐지 너무 정글이다 싶었어. 아, 드디어 도착. 그니까. 이거 쳐야 되나? 어.
Hello, good afternoon.
Hello. 아, I know. 아, 진짜 언니 근데 진짜 유럽 같아.
그니까.
아, 너무 예뻐. 예쁘다. 아, 근데 저, 기사님한테 좀 미안하네.
그니까 팁이라도 팁 뭔가 원하신 것 같거든.
그니까. 우와, 너무 예쁘다.
아, 아, 고양이도 있어서 너무 좋아. 언니 여기 예약해줘서 고마워. 아, 근데 진짜 덥다. 아, 너무 예쁜데? 아, 고양이. 아, 고양이 진짜 많아. 아, 너무 귀여워. 안녕. 아, 너무 좋다. 이거 진짜 힐링이다. 아, 너무 예쁜데?
Wow.
와우.
Wow, wow.
<laughs>
So just a moment.
오케이.
아, 귀여워.
인사이마다.
이 사인 바다가 뭐야?
이거 도넛.
아,
인사이마다. 아, 그 와중에 고양이 계단 올라가는 거 너무 귀여워.
아 진짜 힐링이다, 여기.
그치? 너무 좋아.
Here you go.
Thank you. Thank you so much.
Enjoy! If you need water, we have water here. We have soft drinks he- there and beer.
Oh, okay. It's free?
I know.
<laughs> Okay.
<laughs> Charge.
Okay. Thank you.
음.
완전 쫀득쫀득한 도넛 느낌? 맛있다. 진짜 여기 진짜 너무 좋다. 여기 힐링 캠프.
약간 치앙마이 거기서 많아.
응.
그지?
응. 음. 야미. 아, 진짜 너무 예쁘세요. 직원분 엄청 천, 친절하시고. 아, 근데 화장실은 그냥 그랬네. 응, 깜짝아. 어.
어, 너무 예뻐, 미수야.
근데, 진- 근데 방은 되게 심플하다.
미쳤다.
근데 밖에가 진짜 미쳤어. 와, 씨. 아, 근데 진짜 언니 약간 오버 많이 하자면 스페인 같아. 아, 너무 예쁘다. 자, 숙소의 수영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 예뻐. 오, 너무 예뻐. 치앙마이 거의 숙소보다 더 예쁘다. 수영장도 저희가 전세 냈어요. 사람이 없어가지고. 약간 필리핀의 유럽 느낌? 어, 너무 예쁜데?
같은 기사님을 만났어.
It's me again.
How do you know? <laughs> It, it's, it's me.
Huh? Your name Ross.
아. <laughs> 아까 죄송했는데. 볼 굉장히 좋구만.
아, 근데 진짜 공기 끝났나? 망고 스무디.
먹을게요.
짜잔. 팟타이랑 저거는 뭐더라? 카, 카오팟?
음, 카오팟.
You want for sour on your tom yum, you can put this one the lime.
오케이, thank you. 안 나옴. 근데 먹고 가야 되지 않을까? 다 녹잖아.
아, 맞아. 먹고 갈까?
와, 맛있겠다. 좋아. 그니까. 근데 우리 망고빙수 먹을래? 헐. 짠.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그냥 아이스크림. 짠. 아니, 저기 봐봐. 멋쟁이 툭툭이.
멋쟁이, 뚝뚝이.
이렇게 음악, 음악 서비스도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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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 안녕. 귀여워.
양아, 양이야, 양이야. 짠. Good morning. 또 다른 고양이 발견. 아, 너무 예쁘다 진짜. Morning. 오늘 날 좀 흐리네. 짠. 음, 잘 먹겠습니다. 오늘 호핑투어. 아.
와우.
하나, 둘, 셋. Last one, 하나, 둘, 셋. Okay.
와, 근데 이쁘다. 아, 근데 앉아있으니까 머리 아프다.
거북이 포인트.
From there up to there. Kabuki Point is very big.
아. Can I can I take of you together?
Oh yeah, sure. <laughs>
어, 에릭, 에릭.
Ah, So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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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ny.
아, 소, 아, sorry, 소니, 소니.
<laughs> Sorry. Actually, my true name is Dison, but mostly they call me Son.
This 아.
음, 너무, 너무,
Other, other is Sony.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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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친절하고 잘해주시는
So kind.
best, best teacher ever.
You you live in Bohol?
Ah, actually, I
에릭, 에릭. 여기에 민트 아까 뿌려줬던 거 맡으니까 엄청 괜찮아졌어.
여기 괜찮아?
응.
나 무릎 아까 까맣은 거야.
take a picture.
어, 어. But me right now, it's not good.
Yeah, yeah, yeah. One by one. It's okay.
<laughs>
Take a picture here.
아, 귀여워.
와, 와.
우와. 우와.
I love you. Wow.
귀엽다.
헐. 대박.
아, 이거 주워서 이렇게 주시는 거 이렇게 웃겨.
Okay. <laughs>
와, thank you.
Thank you.
예쁘다.
Actually, that one is uh some.
발 안 아프신가?
I love you.
<laughs> 귀엽다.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엽다.
이제 넣고 가야겠죠?
짜잔. 아, 진짜 귀여워.
Ay, sus no.
지푸니. 모닝글로리. 한 콘?
뭐네?
응.
갑자기 이렇게 찍어서 이게 뭐라는지 알아?
필리핀 공유?
My beautiful girl
나, 나 갑자기 섹시걸 됨.
Sa couples na.
Bye.
Bye. Thank you.
필리핀 공유. <laughs> 필리핀 공유 bye. <laughs>
럭키 비키.
둘 다 지금 약간 하이실.
그래서 지금 다들 약간
다들 약간 쟤네 옷 왜 저렇게 입고 있어?
어디다 눈을, 눈을 어디다 둬야 되는지.
아니, 갈매기 세 마리. 아니, 이거 뭐야 몰라.
이거 뭐임?
엉덩이 두 개인가 봐. 아이고, thank you. 와. 아. 아. 그래, 언니, 언니 먼저 씻어. 음. 아니, 아니, 언니 먼저 씻어.
두 개 있는데?
아, 그래? 아, 드디어. 그니까. 음.
Korean ipu.
Thank you.
이쁘다.
아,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완탈라 키코리. 키코리 완탈라 이거. 야. 팔찌.
오케이.
여기 있다가.
아, you can, you can find other Korean.
야, No.
아.
Pakita ka, promise.
오케이. 아, 날, 날씨가.
도망가자.
날씨가 너무 흐려가지고 이쁘게 안 나온다.
그니까. 그가 흐려가.
We already did. Thank you. Yeah.
벌써 했다.
아씨, 얼굴. 언니, 근데 이거 봐. 선 생긴 거 보여?
어.
아, 왜 이래? 아, 이마에 선 생겼어. 그, 아까 그거 쓰고.
그 자국이 너무 센가?
아니, 나 그냥 그대로 탄 거 같아.
어, no.
어떡하지?
나 그냥 최대한.
이거 먹고.
나, 나도 배고파.
없어 많네. 없어 많네.
우리도 없어.
판달라네.
우리도 없어.
그,
아,
엽 먹고리.
음. 가자.
이뻐 먹고리.
어, 너무 내 스타일 아니에요. 너무 아니야.
판도라.
판도라는 괜찮아.
귀여운 거 많다. 사고 싶지만 뭔가 일회용이 될 것 같아서 난 안 살래.
것 같은데?
그니까. 아,
아, 진짜 아까.
진짜 신기해.
안 생겼어.
얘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티비에 놔야 될 것 같은데? 봤어?
응.
진짜 신기해.
이거 설치 먹으래.
어어, 어, 어, 대박.
오! 대박, 대박, 대박. 아, 진짜 신기하다.
몬탈라 이거.
어, 먹어보자. 먹어도 돼?
음, 맛있다. 근데 완전 포실포실하다. 다 나왔다. 음, 좋아하는 트러플이랑 마르게리타 반반. 반반을 추천합니다.
음, 괜찮았다. 언니, 어, 어땠어?
나도 괜찮았다.
망고. <laughs> 오늘도 엄청난, 어, 굉장히 멋쟁이 툭툭인데.
Hinan Premier. Ah, Hinan Aluna?
아!
Ah, ah, yeah, one hundred.
오케이. 행복한 시간. <laughs> 아, 진짜 심하다. 아, 너무 시끄러워. 우와, 예쁘다.
어, 케이비도 들어왔어?
응. 이렇게 쭉 내려가면 밥 먹는 곳과 알로나 비치를 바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것도 모르고 어제 툭툭이 타고 알로나 비치까지 갔는데 아. <laughs> 오. 뱃살. 안녕, 해난. 잘 지내다 갑니다. 와, 역시 죽인다잉. 바이바이. 나 필리핀 지금 세 번째인데 처음 와봐.
진짜?
어.
어, 너 아예 안, 안 와봤어?
졸리비. 어, 졸리비 한 번도 먹은 적 없어. 시작. 근데 유니폼 좀 귀엽다. 이거는 알로아 버거. 파인애플이 들어갔어.
치킨 맛있고 스파게티는 사람들 말처럼 그냥 급식 스파게티? 알로하 버거 맛있어요. 추천.
언니가 네일을 바꿔왔는데 방금 전 옆에서 자고. 근데 여러분, 더 네일을 더 추천합니다. 더 친절하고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맞아. 사장님 엄청 친절하시고 첫날에 갔던 그 땡땡땡도 네일보다 훨씬 나아요, 개인적으로.
직장 상사용이랑 내가 쓸 거는 이거? 진짜 웃기네. 귀여워. 근데 우린 이미 어제 샀으니까. 아, 필리핀 노래야? <laughs> 진짜 웃겨.
아, 귀엽다 이거.
그치, 귀엽.
앉았으면 좋겠다.
그니까. 이렇게. 그리고 <laughs> 여기 봐라. 이렇게 길거리에서 노상으로 커피 먹기.
Apoy! May apoy.
<laughs> 귀여워. <laughs> 이거는 salt cream, 얘는 Spanish latte.
Ang muna din ay buwan sa
한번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 사장님.
buwan sa Iloilo kay buwan.
짠! 짠!
Hello.
아, 뭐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the this place is best coffee place in Bohol.
Thank you.
<laughs> 꼭 방문하세요. 그 뭐, 뭐라 했지?
우와, 진짜 진짜.
뭐라 했지?
그럼 어, 감사 마살라보?
마살, 마살라. 마살라보. 마살라보.
마살라보.
그 한국, 아, to Korean you, uh, subscriber?
Yeah.
Just, you know, say, say anything.
Say hi. Hello to our
<laughs> Please subscribe to Mom. What's her name?
<laughs> 미소.
Misu. Uh,
미소.
미소.
please subscribe to Mom Misu. Yeah.
아.
Thank you.
Also visit Bohol.
감사합니다. 응.
You must visit Bohol.
응. Must visit place.
and try our uh, try our coffee.
Our coffee.
어.
Oh, yeah, yeah.
<laughs> Here.
Here, here, here.
Here in the
아, typical 커피.
Bye.
Bye.
아, 귀여워라.
봄, 봄바이아, 봄바이아 스무디 볼?
봄바이, 어, 본다이?
봄, 봄비야?
본바이?
뭐 아무튼 그거.
본비야, 본디야.
음, 잘 먹겠습니다. 약간 발리 느낌? 아닌가? 아, 이제 안녕 보홀. 우리는 마사지 받고 이제 한국으로 갑니다. 재밌었다, 그치?
I suspect no nothing. I wanted to recall. What was supposed to look in too many places.
졸리비 bye. 여기 시내도 bye. 어제 이 시간쯤에 과일 가게 갔었는데. 어, 여기 과일 가게. 안녕. 아, 아니네.
여기 이제 나와.
뭔가 다시 보홀 올 일 없을 것 같아서. 마지막 날에 온 마사지 샵인데 너무너무너무 좋았어가지고 유명하네. <laughs> 이렇게 하티도 먹고 풀문 스파입니다. 진짜 강추. 그 공항도 drop해주시고 픽업도 무료로 해주시고 마사지사 분들도 엄청 좋았어요. 진짜 첫날부터 여기 올 걸. 아쉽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공항세 구백 페소 일 인당. 이렇게 붙여줍니다. 진짜 한국어. Bye. Bye.